지금 옥상에 모기망을 설치를 했어요. 음, 어쩌면 제가 <clears throat> 밤에 여기서 잠을 잘 수도 있어요. 아니, 잠을 자려고 아예 옥상에다가 모기망을 깔았습니다. 문제는 요 녀석이죠. 예삐! 요즘 밤마다 너무 짖어요. 진짜 제가 거의 밤을 꼬박 샐 정도로 짖어요. 왜냐면 이웃집에 너무 피해를 주잖아요. 밤늦게 짖는 거는. 그래서 못 짖게 하다 보니까 제가 거의 밤을 꼬박 셉니다. 사실은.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어, 있나 해서 옥상에 와보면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 보이시죠? 고무다락. 저기를 향해서 그렇게 짖는 거예요. 쳐다보면서. 음, 왜 그렇게 짖었을지 아무것도 없었어요. 실제로는 정말 바퀴벌레 한 마리도 없는데 밤만 되면 이렇게 짖는 예삐가 혹시라도 이웃집에 너무 큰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오늘부터 제가 어, 여기에 옥상에서 같이 잠을 자려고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근데 지금 아, 제가 좀 나갈게요. 여기가 야, 파리트 두 개에 모기망이 마침 모기, 어, 모기장 텐트가 있어서 위에다 걸쳤더니 사실 좀 작아요. 파리트 두 개는 작죠. 파리트 네 개를, 저기 있는 파리트 네 개를 두 개를 다시 여기다 붙여서 음, 설치를 하면 이 모기망 텐트가 안정적으로 딱 올라, 아, 앉을 텐데 지금 두 개에다가 올려놔서 좀, 음, 지금 걸쳐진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파리트 위에 이렇게 사각 철망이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우리 페럿들, 정말 저희 페럿들, 어, 에어컨이 없을 때 저기에 시원하게 있으라고 저 큰 사각 철망, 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지금 이제 방 밑에 있는데 제가 그걸 혼자서 못 끄집어내 옵니다. 이게 갈비뼈 골절이다 보니까 조금만 힘을 줘도 지금 너무 통증이 와가지고 일을 하지 말라는, 어, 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안 할 수가 없죠. 정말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삐! 아, 지집이 아주 진짜 사람 힘들게 해 정말. 그래서 일단은, 음, 하나만 마루목걸로 지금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자, 이렇게 깔려있죠. 깔아놓고 하니까 그래도, 어, 가운데서는 사람이 누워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 안 쓴 지가 좀 오래돼서 안에 바닥도 좀 닦아내고요. 이제 바람에 좀, 음, 좀 말리기도 해서 오늘 밤부터 여기 이불 깔고 자보려고. 요즘에는 밤에 오히려 바깥이 훨씬 시원하더라고요. 저희 집이 여기가 옛날 가-, 구옥이다 보니까 이렇게 옥상이 녹색칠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지열을 어마어마하게 받아요. 그래도, 음, 좀 덜 덥게 애기들도 있고 하니까 덜 덥게 해보려고 나름 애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차광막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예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런 차광막을 썼어요. 비싸니까. 그랬는데 지금 좀 부족해서 이렇게 그냥 빛 좀 막아주려고 이렇게 어설프게 좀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차광막으로, 자, 텐트도 하나 구입을 했었죠. 텐트도 구입해가지고 위를 거의 다 옥상 위 전체를 거의 다 막아놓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훨씬 시원하긴 한데 그래도 여름은 여름이라 장난 아니에요. 이 집이 너무 덥거든요. 야, 이 옥탑방이 아이들이 지내는 곳인데 그래도 되게 나름 시원해요. 여기가 오히려 옥상이 위에가 하얀색으로 칠해져서. 체이스? 체이스? 아, 시원해. 자, 선풍기도 틀어놨고요. 자, 아이들이 지내는 곳입니다. 그래도 바깥보다 훨씬 차라리 여기가 훨 낫네요. 그래서 이곳에서 작년 겨울도 애들이 잘 보냈어요. 음, 자, 이제 다시 나갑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 밤 여기서 잠을 자야 되는데, 하, 예삐가 오늘은 짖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하, 정말 힘드네요. 제가 우리 페렛들은 전부 위탁을 보냈어요. 근데 저 강아지는 임시 위탁이 안 되잖아요. 위탁조차 하기 힘들더라고요. 이 녀석 사람과의 친화력이 너무너무 좋은 아이라 진짜 낯선 사람이 오면요, 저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 사람 옆에 달라붙어가지고 얼마나 애교를 떨고 얼마나 이쁨을 뜨는지. 자, 우리 이런 예삐가 정말 좋은 가족을 찾아서 입양을 갈 수만 있다면 손, 소원이 없겠어요. 이 녀석 친화력이 너무 좋아서 어딜 가도 사랑을 받을 텐데 아이가 크다는 이유로 입양이 좀 많이 제한적이죠. 근데 또 요즘 너무 많은 유기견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입양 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아주 정말 특별하게 이쁘거나 어, 뭐 특별한 어떤 뭐가 있으면 모를까. 그래서 입양은 일단은 포기를 했고요. 음, 사실 저 어젯밤에 예삐를 성대수술까지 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너무 짖음이 심하니까요. 밤새도록.
그런데 일단은 제가 옆에서 어, 사람이 그리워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일단 예삐랑 좀 가깝게 밤에 잠을 좀 자보려고요. 예삐 어디가? 예삐? <laughs> 올라와. 덥다. 안으로 들어가. 빨리 가. 들어가세요. 안으로. 얼른 들어가세요. 자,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우리 이쁜 예삐 두 살입니다. 중성화 다 돼 있고요. 접종 다 돼 있고요. 사람 그리고 친구와의 친화력 끝내줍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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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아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이쁜 예삐한테 좋은 소식이 좀 전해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삐 훈련도 잘 됐어요. 하이파이브 하면 정말 신나서 좋아하거든요. 음, 자, 예삐 가자. 이리 와. 예삐 빨리 와. 자, 예삐 앉아. 앉아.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손. 옳지. 있어 손. 하이파이브. 옳지. 손. 아니지. 있어 손. 손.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laughs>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자 그러면 정말 신나요. 우리 예삐. 손. 옳지. 잘했어, 예삐. 예삐. 안녕하세요. 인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삐예요. 그죠? 자, 이쁜 우리 예삐. 좋은 소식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예삐, 예삐랑 같이 옥상에서 자겠습니다. 하...